이제 강서구로 좀 떠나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강서구 주민들이 꼭꼭 숨겨놓고 <laughs> 즐기는 찐맛이 있다고 합니다. 찐맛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근데 강서구네요?
맛집이 아주 많이 늘었어.
그럼 이번에도 아버지 믿고 가면 돼요?
어, 내 따라오면 되지.
왜?
가자.
고고!
맛집으로 안전하게 모십니다. 맛의 도시 부산의 찐맛을 찾아 떠나는 대슐랭 가이드, 부산 강서구로 가보시죠.
여기요?
어, 여기, 여기.
아, 국밥.
그래.
오. 좋다, 좋다. 가시죠.
부산 사람의 소울푸드인 돼지국밥, 이곳이 로컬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아이고, 배고파라, 아버지.
배고파.
근데 국밥집은 다 거기서 거기 아니에요?
아니야, 부산의 유명한 국밥집이야.
여기가요?
어, 그럼. 여기는 이 대 장인정신으로 계속 이어받아서 하는 국밥집이야.
이 대째?
어.
그럼 일단 주문할까요?
주문해라.
저는 그러면 돼지국밥!
어? 대...
근본이지.
신선한 고기와 뜨끈한 국물의 조화, 돼지국밥 한 그릇 주문하고요.
나는 비빔수백이라고.
에이?
들어봤어?
아니요.
아주 양념도 막 깔라게 비비가지고 주는 수백이 있어.
야들야들한 고기와 비빔채소의 만남, 이 집의 시그니처 비빔수육까지.
기사님들 최고로 좋아하는 게 부산의 음식 돼지국밥이야.
와, 진하다. 아버지.
진하지?
아니, 국물 속에도 그 고기의 향이 쫙 배어 있어. 엄청 깊고 진하고.
국물도 먹었겠다. 흰 쌀밥을 말아서 먹어야죠. 잘 저어서 한 입 먹으면요.
이 돼지고기에 누린내도 안 나고 깔끔합니다. 저는 돼지국밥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다 먹을 때까지 고기가 있어야 돼. 근데 이 집은 고기를 많이 주네. 섭섭하거든. 나중에 밥 먹은 내리 고기 없으면.
여러분도 제 마음 공감하시죠? 이어서 이 집의 시그니처 비빔수육, 그 맛이 참 궁금했는데요. 특별함이 한 입 들어갑니다.
음, 비빔이 새콤달콤 딱 제 입맛인데요? 고기가 되게 야들야들하고 촉촉하고 부드러워요.
음, 나더라고 굉장히 부드럽지?
음, 야, 이거 맛있네.
맛있지?
근데 이거 비빔한 채소 있죠? 되게 식감이 신선해. 야, 이거 별미다.
요 재료가 장난이 아니다.
야, 이거 비빔수백 시킬 걸 그랬네. 아, 이거 참 마음에 안 든네.
몰래. 아들 자시는 거 보니 속이 후련하다.
쌈채소에 밥과 비빔채소, 고기를 얹어 먹으면요. 그야말로 탄단지 완벽합니다.
지금 맛이 어때요?
끝내준다.
제가 행복합니다. 많이 드십시오, 아버지.
이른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들어가더라고요. 앞으로는 돼지국밥 이 집으로 결정했습니다.
아, 이거 국밥이 확실히 정성이 많이 들어갔네요.
어, 저희들은 첨가물 전혀 사용하지 않고요. 사골하고 물만 섞어서 계속 매일 아침에 사골을 끓입니다. 아, 고기도 따로 삶아서 그것을 다시 섞어서 다시 육수를 한 번 더 만들어냅니다. 맛이 좀 깔끔하고 담백한 맛이 좀 많을 겁니다. 그리고 느끼하지 않아서 이게 좀 질리지 않아서 또 자주 오는 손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 집 돼지국밥 맛집 맞습니다. 택슐랭 가이드 인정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한번 외칠까요?
예.
택슐랭 가이드 맛집 인정!